오, 얘는 되게 잘 많이 나온다. 어, 계속 나온다. 아, 계속 나온다, 우리 지금. 테러리스.
어?
권력을 가진 자만 잡을 수 있다는.
자, 찍는다. 자, 하나, 둘, 셋. 저희 구독자분이 그 댓글 달아주셨는데 한번 읽어주세요.
갑자기요?
소중하니까.
음. 다리 수술 흉터 때문에 타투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요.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친구들이나 가족들은 하지 말라고 하는데 라고 말씀하셨어요.
최땡땡님,
음.
음, 최 선생님.
최성땡님.
땡땡용님.
아, <laughs> 이것도 다
이름 다 나왔네요.
최땡용님.
<laughs> 네.
아, 너무 웃겨.
어. 근데 이런 분들 많지 뭐.
응. 그렇죠.
네.
근데 어차피 이거는 본인 몸에 남는 거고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거니까 어, 주변 분들의 말을 듣는 것도 좋은데 우선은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대신에 신중하게 몸에 평생 남는 거니까 신중하게 고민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댓글로 써주시긴 하셨는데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 작업자가 그걸 상태를 한번 봐야 돼. 그게 바늘이 들어갈 수 있는 상태인지 아니면은 커버업이 가능한 건지 아니면 못 건드릴 수도 있는 상처일 수도 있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요. 응, 응, 응. 음.
그래서
어, 그러면 날선 채팅, 날선 타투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세요.
독단도 있어요.
지지.
<laughs> 잘했어, 잘했어.
날선한테, 날선한테 오시면 할인해드릴게요.
센데?
졌다? 졌다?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이 분이 이제 글을 써주신 포인트가 내 생각엔 기본적으로 나이가 조금 있으신 분인 것 같아.
예, 예, 예.
그래서 일단은 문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이제 본인이 갈등이 있으면 마음이 육 대 사 정도인 거야. 그러니까 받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야.
음, 그쵸. 어, 음.
근데 보통 주변 친구들한테 물어봤을 때 이 친구분들이 아이, 그거 안 해도 돼. 뭐, 어, 이러, 어, 이렇게, 어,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이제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여태까지 살았는데 뭘 갑자기 무슨 그림이야 뭐 이렇게 문신에 대해.
그냥 살아.
그래서 나는 보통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면 그 조언해 주신 분이 문신이 있는지 먼저 한번 나는 물어보거든.
아.
아, 근데 방금 독단이가 한 말 되게 타투 학개론 같은 대답이었어.
없으니까 보통 그렇게 말하죠. 아, 그랬어요?
음, 음.
아, 근데 뭐 당연한 거 아닌가? 본인 몸이에요. 어.
타투학개론은 시들어가는 프로그램이니까. 어.
아.
아니요, 타투 학개론 요즘에 재미없다고 독단이가 이거 그거 발 실버 바르자고 해놓고서
음.
음, 그러니까,
아유, 제가 언제
지가 귀, 귀
어.
그랬습니까?
눈덩 같은 데다 파고 있어.
아, 아니, 제가 말하면은 다 잘라요, 언니가. <laughs> 야, 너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음.
이러면서 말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석적인 거 말고, 말고 실제로.
아. 근데 전 실제로도 똑같아요.
왜냐면은, 응.
왜냐면 진짜 본인 몸에 남는 거고 남들이 아무리 말해봤자 어차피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여기서 근데 우리는 항상 이게 있어. 왜냐, 우리는 결론을 알고 있거든. 타투에 대해서 완강히 마음이 다치셨던 분들도 타투를 받고 나면 와, 내가 이걸 왜, 왜 진작에 안 했을까?
음, 음, 음. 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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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거를 너, 이걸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막 우리가 이걸 직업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하세요가 아니라 유교 사상에서 벗어나서 이제 받아보시는 것도 되게 좋아요.
아니, 근데
약간은 다른 조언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랬지만 세상에 많은 꿈이 이제 나를 아끼는 어떤 지인들의 조언에 의해서 꺾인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아, 맞아.
음,
네, 그 막 흉이나 약간 그런 거는 어쨌든 나만 알고 있고 나 다른 사람 보기엔 요만한데 그거를 계속 어, 내 눈에 이렇게 보니까 그냥 어쨌든 그거를 뭐 드러내지 못하는 거를 차라리 타투로 해서 이거를 좀 오히려 드러내고 다니시는 분들은 조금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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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눈엔 이렇게 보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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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죠, 그죠.
응. 그래서
음.
음.
나는 뭐 긍정적인 것 같은데 그냥.
그리고 실제로 그거 있잖아.
뭐가 부담스러워, 일단.
지금 문의 주신 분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오십, 육십 대 분들도 지금 타투 받으러 엄청 많이 오시잖아.
맞아요.
진짜 많으시잖아. 근데 그분들도 아, 젊었을 때 너무 받고 싶었는데, 아, 흉터가 아니더라도 어, 너무 받고 싶었는데 지금은 이제 애들도 다 키워놓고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려고 한다고 와서 멋있게 받고 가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
음. 근데 문의 주신 분 너무 오십, 육십 대라고 지금 단정 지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근데 봤는데
아니야, 내,
이십, 삼십 대일 수도 있어.
이십 대이시면 어떡해요?
아니야, 아니야. 내가, 내가 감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분이 사십 대야, 지금.
<laughs> 음,
사십 대야.
아, 사십 대.
음.
어.
연령대 앞자리만 적어주세요. 몇 호선인지만. <laughs> 내 생각에도 그 댓글을 봤을 때 본인은 하고 싶으셔.
중이니까. 어. 음.
하고 싶으신데, 어.
주변의 시선이 이제 너무 신경 쓰이는 거지.
아, 그럼 그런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되겠다. 저는 실제로 그 흉터 커버를 되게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심지어는 첫 타투를 시작하고 첫 대상자도 흉터 커버였어, 심지어는.
음.
음.
어, 그래서 친동생인데 여기 소, 손목이 다쳐가지고 인대가 다쳐서 수술을 했는데 여기 이렇게 꼬매 자국이 이렇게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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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근데 그것도 그렇고 얼마 전에 한 거 정강이 전체 이렇게 찢어진 흉터가 있어가지고 거기도 그 이제 뱀이랑 이제 해가지고 꽃이랑 해서 커버하고 그다음에 여기 자해 흉터.
음. 음.
어, 그래서 자해 흉터랑 이것저것 되게 많은데 수술 흉터랑 많은데 어, 저는 수술 흉터에다가 제가 타투를 직접 해본 적은 없어서 이게 좋다 안 좋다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와서 받으셨던 분들은 아, 진작 할 거리라고 대부분 다 말씀하셨어요.
음.
이게 내 눈에 보이는 거니까 엄청 신경 쓰이시는 것도 있고.
그쵸. 그리고 흉이랑 타투는 다르니까.
그치.
근데 흉이 보기 싫잖아.
그쵸.
보기 싫은데 보고 싶은 걸로 위에 덮어져 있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음, 음.
그러면은 내 흉이 절대로 흉처럼 안 보이니까 이거를 계속 더 드러나고 싶어 하는 그런
음, 음.
그치, 그치.
심리가 들면서 더 만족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몸은 치유됐으나 치유되지 못한 마음을 타투로 치유한다.
<laughs>
찢었다.
아니 그 뭐지? 어떤 것 중에 그러니까 아예 건드리지 못하는 흉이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수술 자국으로 이제 바늘 자국까지 남아 있는 켈로이드 피부 같은 그런 그런 거였는데 그거를 수술 자국을 못 건드리니까 그거를 생선 가시처럼 봤지?
삐졌다. 음. 아, 예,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엄청 위트 있게 잘 살린 것 같아.
어, 어. 그치, 그치.
그래서 만약에 이게 흉터를 가리지 못한다고 해도 이거를 뭐 생, 생선 가시나 뭐 이렇게 바늘 깨어져 있는 그런 거를 살리니까 좀, 어, 좀 센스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일 수도 있는 거지.
음. 음. 음, 음, 음. 좀 더 위트 있게. 음, 음, 음.
약간. 그래서 우리가 타투이스트여서가 아니고 좀 긍정적인.
그쵸, 일단.
그리고 사실은 우리 엄마도 막 타투를 되게 반대를 하시는데 동생이 타투한다고 했을 때 하지 말라 그러고 아빠도 타투하고 왔을 때도 엄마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었어.
어.
근데 동생이 수술 흉터를 커버한다고 하니까 그것도 손목에 이렇게 딱 그 보이는 부분이니까 엄마가 그거는 엄, 엄마가 그래 그럼 그건 좀 그럼 대신에 좀 이쁜 걸로 해라.
아, 또 다르지, 반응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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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좀 이거 여자 여자한 걸로 이제 이제 꽃이나 나비 이런 걸로 해라.
음, 음, 음. 맞지, 맞지.
이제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 어른들도 사실은 흉터 커버에는 조금 관대한 것 같아. 그래서 나중에 어, 이 타투가 이게 뭐야?
음.
라고 해도 아, 사실 제가 여기 흉터가 있어서 그러면 아, 그러면은 뭐 그럴 수 있지 뭐 이런 반응이라서 사실은 막 타투 자체가 안 좋은 인식이 있더라도 흉터 커버는 그게 조금 더 예외인 것 같아.
음, 음. 어, 그거 되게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어.
아무튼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네, 셋 중에 하나로 연락 주세요.
음. <laughs>
<laughs>
자, 그럼 오늘의 결론.
결론. 저는 추천드립니다. 동그라미.
저, 저도 추천드려요. 근데 꼭 안 받으시더라도 이거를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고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언니는?
저도 저한테 상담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가세요.
<laughs> 가세요.
<laughs> 이쯤 했으면 가야 돼.
가세요.
이쯤 했으면 가야 돼.
<laughs>
<laughs>
그래, 이렇게 영업력이 있어야 돼. 어, 어, 그래, 그래.
아, 멋있어, 멋있어.
열심히 살아야지 얘들아.
벌어야지.